우리가 왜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가져가야 되는지를 한 번쯤 진지하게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 칠천이 넘어갔어요. 십사 년 전에는 만 원, 십 년 전에는 백만 원, 칠 년 전에는 천만 원, 뭐 이랬었죠, 가격대는. 근데 그때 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왜 그때 사지 못하고 그때 샀더라도 왜 홀딩을 못했냐? 이해가 안 됐으니까. 그리고 아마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이해가 안 돼서 비트코인을 못 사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거예요. 비트코인을 단순한 투자 대상으로 생각하시면은 얘를 오래 보유하지 못해요. 얘를 그냥 단순히 일억 칠천 숫자로 바라보면은 얘를 오랜 기간 보유하지 못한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다. 이건 돈이 진화하는 과정의 다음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쓰는 돈의 역사를 바라보면 이래요. 처음엔 조개 껍질로 거래를 했죠. 그 다음에 동전이 나왔고, 동전 너무 무겁다 보니까 지폐가 나왔고, 지폐도 이제 들고 다니기 귀찮으니까 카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이가 나왔죠. 애플페이, 삼성페이. 자, 그 다음 뭘로 진화할까요? 데이터 자산으로 진화할 거란 말이야. 즉 돈은 점점점 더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끝이 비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히 데이터화된 돈. 그럼 왜 이게 필요한가요? 국가는 돈을 찍어냅니다. 은행은 이 돈으로 또 돈을 만듭니다. 결국 어떻게 될까요? 물가는 오르고 돈의 가치는 무한정 떨어집니다. 인플레이션 요새 배웠죠? 내 월급은 동결되고 있지만 계속해서 물가는 올라갑니다. 그리고 내가 돈을 들고 있으면 늘어나는 통화량 때문에 내 화폐 구매력은 떨어지고 내 화폐 가치는 떨어집니다. 이건 여러분들 시스템 자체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인류는 이 구조가 한계라는 걸 느끼고 있어요, 이미. 그리고 등장한 게 바로 비트코인이죠. 중앙이 통제 못하고 아무도 임의로 찍어낼 수 없는 돈, 총량이 정해져 있는 단 하나의 자산, 이게 바로 비트코인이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예전에는 금이 세상의 기준이었죠. 근데 세상이 어떻게 변했나요? 인스타, 유튜브, 인터넷 세상으로 이동했잖아요. 이젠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 세상으로 완전히 이동했습니다. 금은 어떤 자산이죠? 오프라인 세상의 자산이란 말이에요. 비트코인은 어떤 자산이죠? 온라인 세상의 자산이에요. 자, 온라인 세상의 금이 디지털 세상에는 비트코인으로 존재해야지 균형이 맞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말들 하죠, 여러분들. 돈복남이 너무 비싸요. 네, 맞습니다. 비싸요. 비트코인 일억 육천구백이에요. 겁나 비싸죠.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이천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육천이었던 것 같은데, 일억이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전히 비트코인은 초기라는 겁니다. 금시총에 대충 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요새 많이 올라가지고 좀 더 올라왔는데 얼마 안 돼요, 그래봤자. 그리고 기업이나 국가 단위의 본격적인 매수가 아직 제대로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고작 미국이란 나라 정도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스멀스멀 눈치 보면서 매수하기 시작했어요. 이 단계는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개인이 들어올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매수세가 커지면은 비트코인은 일억 육천이 아니라 십육억, 백육십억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돈복남님, 지금 풀매수 때려도 되나요? 자, 지금 중요한 얘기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사라 마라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해를 먼저 하시고 매수는 나중에 해도 돼요. 공부를 해보시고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해보고 이해가 됐다면 나중에 적은 금액이라도 보유를 경험해보세요. 비트코인은 단순한 여러분들이 오르고 내리고의 수익이 아니라 돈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그런 자산입니다. 이 돈의 본질을 느끼셔야 돼요. 이해하시고. 자, 근데 사람들은 왜 항상 늦을까요? 우리가 인터넷 처음 나왔을 때 어땠죠? 이게 세상을 바꾼다고 외쳤을 때 다들 의심했습니다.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스마트폰 없으면 세상 못 살아간다는 말을 몇몇 사람들이 외쳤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인터넷 초기 때와 동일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십 년이 지나서 돌아보면 어땠나요? 그때는 이해하지 못하고 지나쳤던 사람들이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인터넷 초기 때 사업이라도 제대로 해봤으면 난 억만장자가 됐을 텐데 하고 후회하고 있죠. 아, 내가 강남의 땅 조금은 한 십 평이라도 사놨으면은 지금 내가 이러고 안 살 텐데. 비트코인도 똑같아요. 이건 투자의 타이밍이 아닙니다. 이해를 누가 빨리 하냐야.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또 똑같이 팔게 될 거야. 그래도 불안해요. 맞습니다. 그래도 불안할 겁니다. 비트코인은 영원히 불안할 거예요. 영원히 비트코인은 일억 육천이 아니라 십육억을 가도 불안할 거예요. 그게 정상입니다. 불안하다는 건 아직 시장에 완전히 채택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자, 그 말은 어떤 반증이죠? 누구나 다 이해하고 누구나 다 좋다고 하면 그땐 늦은 거예요. 모두가 불안해야지 기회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완벽하게 안정된 자산에서는 기회가 없어요. 부자는 만들어지지 않아요. 이런 초기에 움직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기회가 가는 거예요. 앞으로는 시간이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겁니다. 은행이 안전하지 않다는 걸. 돈의 가치가 점점점 쓰레기로 변한다는 걸. 내가 돈을 들고 있으면 이게 화폐 가치가 점점점 구매력이 떨어지고 점점점 내 가치가 희미해진다는 걸. 자, 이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한 사진으로 모든 걸 대변할 수 있지 않나요? 돈의 가치가 점점점 약해진다는 걸. 이십 달러로 예전에는 많은 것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쇼핑카트가 어떻게 되고 있죠? 점점 점점 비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천삼십오 년에는 아무것도 담을 수 없을 거예요. 자, 근데 비트코인은 어떻게 되고 있죠? 비트코인의 하나 가치가 쇼핑카트를 채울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슈퍼카 하나를 사고 있습니다. 십 년 뒤엔 우리가 원하던 아주 이쁜 집을 살 수 있을 거예요. 돈의 가치가 점점점 희미해진다는 걸 이 사진 한 장으로 여러분들은 느껴야 됩니다. 결국 탈중앙화된 자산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때 가서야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원하고 비트코인을 사겠죠. 하지만 그때는 지금 가격에 수십 배일 거예요. 비트코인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단순해요. 첫 번째는 인류의 돈이 탈중앙화로 진화하고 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돈의 가치가 계속해서 희석되고 있습니다. 내 화폐 구매력이 점점점 떨어지고 있다고요. 그래서 내 돈의 가치를 완벽하게 저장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을 들고 있어야 된다고. 그게 완벽한 게 비트코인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직 대부분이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초입 구간입니다. 비트코인 선택이 아니에요. 시간의 문제일 뿐이에요. 확신이 생겨서가 아니라 공부하고 이해하니까 조금이라도 갖게 되는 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그게 바로 현명한 투자 시작이에요. 앞으로 이제 흥미로운 이야기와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구독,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아시겠죠?